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수의 작가님이신 류기운, 문정후 작가님의 후속작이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두 분이 같이 하신 작품 중에 가장 유명한 작품은 고수와 용비불패입니다. 고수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화가 미친 수준입니다. 문정후 작가님이 그림을 그리시는데 용비불패부터 수많은 작품을 그리셨습니다. 이번 작품이 어떤 반응일지 웹툰 댓글을 한번 볼까요? 무협의 일도 몰랐던 네이버 독자들을 무협으로 이끈 장본인, 레전드의 귀환, 마도환생으로 이끌다니 작화가 더 발전할 수 있다고 놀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특히 주기적으로 문정후, 류기운을 검색하셨다는 분은 얼마나 두 분 작품을 좋아하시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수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주인공의 막강함과 끝내주는 배경의 그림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무협과 판타지가 공존하는 스타일로 몬스터들의 생동감 넘치는 그림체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토리의 시작은 최초로 대륙을 통일한 절대자가 나옵니다. 아마도 진시황이 모티브겠죠? 여튼 절대자로부터 불사의 비밀을 찾아오라는 명을 받고 떠난 이가 있었지만 절대자가 죽고 제국이 몰락할 때까지 돌아오지 않습니다. 스토리 시작부터 주인공들이 바로 등장합니다. 한 명은 아수라라는 젊은 주인공과 나머지 한 명은 상당한 노인으로 대장으로 불리웁니다. 대장은 황제로부터 불사의 비밀을 알아오라는 부탁을 받고 떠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황제의 명령이 아니라 부탁이라면 대장이 황제와 동등한 위치였다는 것을 짐작해볼 수 있습니다. 댓글에도 괴협전과 비슷하다는 의견이 있었는데 주인공들이 강동 이계로 주술사와 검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괴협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출판사와의 부도 등의 문제로 연재를 못했던 이완의 대작입니다. 제가 이십이 년에 괴협전이라는 영상을 올렸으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인공들이 주술사와 무공을 사용하는 이인전환 컨셉이 괴협전과 다소 유사합니다. 그리고 아수라가 사용하는 주무기는 봉으로 용비불패의 용비를 생각나게 합니다. 매화마다 스토리가 다르고 판타지 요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뱀을 다루는 무리에게 도망치다가 뱀에 물리고 거의 썩어가는 소녀를 주인공들이 발견하고 부적을 꺼내더니 용골진액을 소환합니다. 폐하의 딸이 인간을 사랑해서 대장이 수술을 해서 인간을 만들어주고 받았다는 인어공주 설정이지만 효과는 직방입니다. 그녀를 따라온 괴물뱀들을 만나지만 아수라가 베고 때리고 쉽게 물리칩니다. 주인공인 최강 먼치킨인 컨셉은 아수라에서도 동일합니다. 다른 추격자들이 나타나고 흡성 마봉이라고 불리는 주술을 써서 괴물이 되지만 대장이 불로초 만들다가 실패한 씨앗을 던지니 괴물이 나무가 되어버립니다. 아마도 잭과 콩나물이 생각나게 하는 장면입니다. 잡혀간 여인을 구출하기 위해서 주인공들의 말 이름은 타키온이 적들의 본진으로 공간이동을 합니다. 용비불패에 나오는 용화인 비룡이 있었다면 아수라에서는 공간이동 말이 등장하네요.
탈출하는 순간에 상자 안에서 탈출한 붉은색 도마뱀 하나. 아수라가 조심스럽게 살라라고 부르면서 다시 상자 안으로 넣으려고 하는 순간 적들이 꼬리를 잘라버리고 타키온이 급하게 주인공들을 데리고 공간이동으로 도망칩니다. 그리고 그 일대는 잿더미가 되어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탈주한 거대한 골렘 팔로스를 잡고 지옥 파수견의 목걸이를 한 사람을 찾아 회수하는 등 무엇인가를 지속 회수하는 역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팔로스가 죽을 때 주인공들을 사자라고 하는데 한자 뜻을 해석하면 envoy, emissary라는 뜻으로 왕이 보낸 특사라는 뜻입니다. 지옥 파수견의 목걸이 편에서 푸른 눈의 선인에게 받았다는 기물이 나오는데 고수 이 부 백삼 화에서 생명의 돌인 단이라는 것이 서역에서 나타난 푸른 눈의 주술사의 물건이라는 것을 보면 세계관이 고수와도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고수가 용비불패 이후의 세계관이기도 하고 괴협전을 모티브로 한 것이라서 그 전에 작품들과 세계관들과 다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